안녕하세요. 나무타로 사주입니다. 4번 반역자 카드를 보겠습니다. 반역자 카드입니다. 강한 기운을, 멋지게 생겼죠, 남자분. 강한 기운을 온몸으로 물씬물씬 풍기는 이 남자 주인공은 자신 운명의 주인입니다. 너무 멋지게 생겼죠. 야성적이죠. 날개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아주 커다란 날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날개를 이렇게 펄럭펄럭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움직여서 그런지 날개짓을 해서 그런지 횃불과 숨 많은 머리카락이 횃불도 이렇게 날리고 있고요. 이렇게 머리카락도 이렇게 뒤로 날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람에 날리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지금 이 날개의 표현은 자유, 미지의 세계로 비상, 세속을 초월할 수 있는 힘, 세속을 힘을 나타냅니다. 활활 타고 있는 이 손에 들고 있는 이 활활 타고 있는 이 횃불은 진리, 불멸, 지성을 나타내고 이 카드 주인공이 갖추었음을 이야기합니다. 독수리 보이시죠? 되게 용맹스럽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눈도 부리부리한 게 용맹스럽게 생겼습니다. 힘, 독수리는 힘, 권위, 남성성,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다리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어깨에 태양 문양이 있습니다. 어깨에 밝은 태양 문양, 태양 문양도 힘, 신성, 지혜, 남성성. 이 카드가 이 카리스마 있게 생겨서, 이 남자 주인공이 카리스마 있게 생겨서 그런지 이야기할 때 남성성이라는 이야기가 자주 나옵니다. 그리고 생명의 원천, 우리가 사는 데 있어서 태양이 없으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질 않잖아요. 태양이 있어야만 뭐든지 시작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생명의 원천이 되겠습니다. 쇠사슬이 있습니다. 아주 커다란 쇠사슬이 있는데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끊어져 있습니다. 쇠사슬이. 이 끊어져 있음은 조건화, 한계, 경계를 이미 뛰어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쇠사슬이 풀려 있고 열려 있기 때문에 발이 묶여서 무엇을 못한다는 거는 아니잖아요. 그냥 있는 그대로 놔둬도 될 것 같은, 발을 뺀다? 라기보다는 그냥 이 상태 이대로 그냥 있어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냥 쇠사슬이 크게 있다. 나를 어떻게 하려고, 억압하려고, 규제하려고 그런 느낌일 뿐이지 별로 이 주인공은 별로 신경 쓰지 않는 그런 느낌도 듭니다. 그리고 이 조건화는 사회적으로 우리가 보이지 않는 어떤 틀이나 규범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옛 어른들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지금은 이런 얘기가 많이 안 하시고 들리지도 않지만 이렇게 가끔 듣다 보면 이런 말씀들을 하시거든요. 남자는 뭐뭐 하면 안 된다. 그리고 여자는 뭐뭐 어떻게 어떻게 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 들어보셨나 모르겠어요. 저는 가끔 지금도 듣고 있는 이야기거든요. 그런데 앞으로 이런 이야기는 없어지지 않을까, 사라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카드 주인공은 강한 힘과 주관의 소유자입니다. 그래서 직업으로 봤을 때는 관의 직업, 우리가 이야기하는 그 관, 무슨 무슨 관, 무슨 무슨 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옛날에 또 그 벼슬을 할 때는 관을 쓰고 했잖아요. 머리에. 그렇듯이 지금은 이 관을 쓰지는 않았어도 이런 직업군을 왜 관에 있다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잖아요. 군인이나 경찰, 그리고 이분들과는 다른 반대편의 부류들. 이해가 가능하시려나 모르겠네요. 남자친구나 여자친구가 이런 성향을, 4번 카드 성향을 보이신다면 터프하겠습니다. 데이트할 때도 우리 뭐 먹으러 갈까? 이렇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오늘은 뭐 뭐 뭐 먹으러 가자. 오늘 돼지 껍질 먹으러 가자. 이렇게 단정적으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내가 정하고 상대는 따르는 것입니다. 상대는 그냥 내가 하자는 대로, 내가 정하고 내가 하자는 대로. 좋아하는지 좋아하지 않는지 그런 건 상관없습니다. 그냥 가자 그러면 가는 것입니다. 카리스마 빵빵한 4번 반역자 카드였습니다. 5번 무 카드입니다. 무. 아무것도 없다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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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카드입니다. 사전적으로 보면은 없다, 아니다, 뭐뭐 하지 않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까맣습니다. 바탕 그림, 이게 그림이라고 봐야 될까요? 까맣습니다. 어떤 것을 시작할 수도 있고 시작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모두가 하나로 뭉쳐진 혼란스러움입니다. 처음 색을 섞다 보면 두 가지까지는 보통 내가 원하는 색이 되지만 하나를 섞고 또 하나를 섞고 한 가지 색을 추가할 때마다 색은 점점 어두워지잖아요. 그리고 결과는 지금 보시는 이 무카드처럼 되잖아요. 모두가 하나로 뭉쳐진, 그리고 섞인 혼란스러움, 의도하지 않은 결과.
오늘을 사는 우리는 혼란의 연속 속에서 살아갑니다. 쉼없이 돌아가는 자동차 바퀴에다가 비교하면 가능할까요? 끊임없이 움직여야 하고 결과, 결론을 보려 하고 손에는 스마트폰을 들고 머리로는 또 다른 생각을 하고 피곤합니다. 저는 무 좋아합니다. 무. 시간이 날 때마다 모자 푹 눌러 쓰고 공원에 산책 갑니다. 공원에 산책. 멍하게 공원을 어슬렁어슬렁 배회하다 옵니다. 산책할 때는 의도적으로 생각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머릿속에서는 파초 끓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래도 천천히 걷다 보면 공원에 사는 참새도 보이고요. 참새, 비둘기, 까치. 그리고 새 많은데요. 이 새밖에 모르니까, 세 가지 새밖에 모르니까 그냥 다른 새가 되겠습니다. 계절 따라 풍경도 너무 예쁘거든요. 봄, 여름, 가을, 겨울, 봄에 꽃도 피고요. 여름에 비 왔을 때도 예쁘고요. 풍경도 보이고 그렇습니다. 사계절 바뀌는, 계절이 바뀌는 게 보이거든요. 땅을 밟고 걷다 보면은 우리가 땅을 밟고 걷다 보면은 우리 생활이 거의 모든 생활이 지금은 눈으로 보고 머리로 생각하는 거의 몸을 움직이지 않는 생활을 하잖아요. 의자에 앉아 생활하고 스마트폰 보고 앉아서 눈으로 머리로만 하거든요. 이 발로 땅을 걷는 일은 거의 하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땅을 밟고 두 발로 땅을 밟고 걷다 보면 이 머리로만 눈으로만 생각하고 보던 거를 발로 기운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기운을. 그래서 머리에 뜨거운 열기도 내리고요. 마음도 식히고 그러다 보면은 새로운 생각도 새로운 아이디어도 떠오릅니다. 새로운 생각이나 아이디어. 일단 머리가 식으니까요. 이 뜨거웠던 머리가 땅을 밟고 걸음으로 해서 식혀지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별게 다 있잖아요.
멍 때리기 대회 들어보셨나요? 들어보셨죠? 이름은. 우리도 너무 바쁘게 사는 것보다는 잠시 잠깐 휴식이 있을 때, 시간이 주어졌을 때, 많은 시간 말고요. 잠깐 휴식이 있더라도 가까운 데 공원이 있다면 잠깐 잠깐씩이라도 아무 생각 없이 걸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실전에서 무카드가 나온다면 부정적인 아니다의 답이 거의 나오겠습니다. 지금 사업을 하고 있다면, 사업체를 운영 중이라면 일이 엉켜서 잘 풀리지를 않겠다, 힘들다, 그런 상황이겠고요. 연애에 대해서 묻는다면 그 사람은 나를 생각하지 않는다 가 되겠습니다. 종교라는 책에서 본 이야기를 잠깐 드리겠습니다. 이 카드하고 맞는 것 같아서요. 한 번쯤은 생각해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어서요. 무는, 무 없을 무는 무신론자의 내세다라고 했더라고요. 기독교가 천국을 믿듯 무신론자는 무를 믿는 것이다 라고 돼 있더라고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렸습니다. 5번 무카드였습니다. 나무 타로 사주였습니다. 고맙습니다.